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 시월 십삼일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아침에 이렇게 좀 <laughs> 와서 할 게 뭐냐면, 이제 야외 미니 연못이 이렇게 바짝 말랐습니다. 자, 이제 분수도 안 돌아가고 물이 없다 보니까, 네, 그래서 요 태양광 분수를 옮기고 여기 안에 있는 물고기들, 한 미꾸라지가 <laughs> 여섯 마리가 있고 그때 송사리, 저 피라미하고 버들치가 있을 텐데 어떻게 안 보이는데 일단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기 조금씩 움직이는 거 보이긴 하는데 정확하게 이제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일단 분수부터 옮겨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게 벽돌을 두 장을 이렇게 올려서 시멘트 벽돌을 태양광을 <laughs> 왼쪽 밖으로 해서, 예, 여기서 태양열을 받아서, 예, 전기를 생산해서 하는 식으로 자, 했습니다. 자, 요건 이렇게 됐고, 자, 이번에 이제 물고기를, 네, 구출하러 가겠습니다. 몇 마리가 남아있는지 모르겠는데, 네, 한 마리가 있네요, 여기 또. 네, 버들치 한 마리. 네, 일단 버들치 한 마리 잡았고, 네, 그 다음에 또 있을 텐데, 네, 버들치 두 마리. 네, 여기도 버들치가 두 마리를 잡았습니다. <laughs> 아이고. 네. 자, 미꾸라지들이 안 보이네요. 미꾸라지들이, 아유, 있다. 아유, 아유, 다 그래도 살아있네요, 얘네들이. 네. 자, 여기도 있고. 야, 다 살아있습니다. 세 마리. 제가 그래도 자, 어휴, 이제 물고기는 다 나온 건가? 근데 미꾸라지가 뭐, 야, 니네 숨바꼭질 하지 말고 빨리 나와라. 네, 미꾸라지가 안 보여요 지금. 자, 일단은 이 돌을 빼야 될 것 같습니다. 어휴, 이야, 깊이도 바뀌었다. 어휴, 거머리가 있네, 거머리. 자, 이 미꾸라지들은 그 뭐라 해야 되나, 이게 진흙 속으로 들어가는 습성이 있어가지고, 아이 자식들 진흙으로 들어갔나 본데 느낌이. 좀 캐야 될 것 같아요, 호미로. <laughs> 아휴, 자식들 실질을 쉽게 안 끝내주네. 야, 완전 장난 아니게 들어갑니다 여기. 이렇게 뻘이잖아, 뻘. 예, 어딘가, 어디에 있냐, 나와라. 어딘가 있을 텐데 어떻게 여섯 마리가 한 마리도 안 보이냐. 와, 이쯤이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어휴, 안 나옵니다. 안 나와. 증발해버려. <laughs> 야, 이렇게 팠는데 없어요. 도대체 어디로 간 거니? 기어서 다른 데로 도망갔나봐요. <laughs> 야, 일단 못 찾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쩔 수 없죠 뭐. 자, 여기 있는 고기들 몇 마리가, 자, 진흙물이 돼가지고 이거 <laughs> 이런. 빼기가 나쁜데요, 이거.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자, 한 마리씩 그냥 빼가지고 집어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흙탕물을 다 넣, 넣으면은 이게 좀 그래서, 야, 한 마리, 자, 한 마리 갔습니다. 아유, 안 되겠다. 안 되겠습니다. 진흙이 너무 이게 좀 심해서 <laughs> 여기서 그냥, 아이고, 이게 두 마리, 근데 한 마리씩 잡아서 몇 마리 안 되니까 이렇게 옮기겠습니다. 또 옮기겠습니다. 자, 역시 넓은 데서 살아야 돼. 아니, 미꾸라지가 다 어디로 간 거야? 참, 그것이 알고 싶네요. 아, 이 미꾸라지. 작은 데서도 이렇게 못 찾으니. 자, 안 되겠습니다. 자, 여기다 부어가지고 세 마리 잡았습니다. 세 마리를 이동하겠습니다. 자, 세 마리. 어휴, 도망갈 땐 빨리 도망가네. 잡, 잡힐 땐 아주 엄청 어렵게 잡히는데 도망갈 땐 또 엄청 빠르게 도망갑니다. 자, 여기다 이렇게 해놓고 또 나와라. 자, 여기, 어휴, 한 마리 있고 또, 자, <laughs> 아, 진짜 이거 숨, 숨 그림 찾기네. 숨바꼭질하네. 완전 미. 어, 여기 있다. 안돼. 여섯 마리, 여섯 마리 정도를 지금 찾은 것 같습니다. 자, 두 마리. 얘는 좀 빌빌거리네. 자, 이제 다 나온 거, 다 나왔나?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고, 또 이러다가 또 알 수 없는 곳에 또 고기가 있을 줄 모르긴 한데 찾을 길이 없습니다. 네, 또 이렇게 물이 다 말라가지고 빠지면 또 나오겠죠. 자, 그나저나 미꾸라지는 지금 오리무중입니다. 찾을 수가 없어요. 호미로 팠는데도 미스테리, 더 깊이 들어갔거나 돌틈 사이에서 어디 낑겨 있거나. 자, 일단 여기까지만 이렇게 차, 저기 뭐야 찾도록 하고, 자, 이제 분수대도 이쪽으로 옮겨왔고, 이제 정말 예상했던 그런 일들이 이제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 새로 온 기념으로 또 얘네들 밥을 주겠습니다. 자, 어휴, 어저께 그래도 좀 줬는데 거의 다 먹은 것 같아요. 네. 이제 확실히 이게 잘 다가오는 것 같아요. 먹이를 먹으러 이렇게 먹이 던져주면은 이렇게 지금 잘 몰려들고 있습니다. 네, 잡고기 양식장, 거기에 이제 분수대까지 이렇게 설치했습니다. 분수대 밑에는 시멘트 블럭으로 받침을 해가지고 나왔고, 네, 아무래도 이제 겨울 되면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심플하게 생각을 하면 겨울 되면 여기다가 그냥 비닐로 큰 것이 있는데 그걸 덮어놔야 할까 하는 생각이 지금 또 그냥 간단하게, 네, 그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저는 또 오전에 수업이 있고, 또 점심 때는 또 이제 북콘서트라고 해서 그 재능기부 연주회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거기서 두 곡을 부릅니다. 첫사랑이랑 산노을. 네. 또 이제 시월 말에는 또 그 어느 교수님의 그 출판 기념, 거기서도 또 두 곡을 연주하고, 또 십일월 달에는 또 세미나 같은데 또 이렇게 가서 합창단들 교육을 해주러 갑니다. 발성법 같은 것들. 아유, 갑자기 뭐 엄청 바빠지고 준비할 것도 많은, 근데 뭐 평소에 준비가 돼 있으니까 뭐 크게 준비할 건 없으나 어쨌든 분주해진 느낌이 있어가지고, 자, 텃밭에 소홀하지 않게 위해서 또 미리 영상을 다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자, 미꾸라지 양식장에는 최근에 이제 또 아들이 먹다 남은 짜장이 있어요. 짜장. 이거는 이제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소스, 소스 위주로 이렇게 지금 부어야 될 것 같은데, 야, 이런 것도 주냐 했는데 미꾸라지는 다 이게 먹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내용물도 있잖아요. 네. 그걸 주기 위해서 지금 지금 삼 분 짜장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여기 냄새가 나는 것들. 네. 자, 맛을 봤습니다. 맛을 보고 이제 막 모여듭니다. 네. 항상 신나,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우리 미꾸라지들은 맛을 보고 그 맛을 느끼고 한 마리 두 마리씩 금방 이렇게 모여드는데, 이제 물이 많이 좀 빠지니까 이제 이게 육지가 되었잖아요. 또 저기까지 배로 기어 올라와서 먹어야 되니까, 어우, 저 굵은 놈 보세요. 네, 일단 앞에서 먹을 수 있는 걸 먹고 점점 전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오늘은 이렇게 미꾸라지 영상하고 잡고기 영상, 간단하게 또 옮기는 영상까지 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네, 요즘에 이렇게 영상을 많이 찍고 있어요, 제가. 왜냐면 이제 <laughs> 그 유튜브의 어떤 기본적인 그 자격 요건이 있는데, 거기에 지금 도달하기 위해서 일단은 네, 빨리 도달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이 막 많이 올라오고 좀 짜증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 앞부분, 앞에 부분에서 이렇게 벌써 지금 이게 해간, 이게 소스 종류, 소스 종류 엄청나게 얘네들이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렇습니다. 어저께는 라면, 저 미역국밥을 줬잖아요. 네, 이렇게 한번 국물을 흘려주면은 또 이렇게 흘러가서 이 국물의 어떤 느낌을 지금 네, 빨아먹고 있습니다. 네. 얘네들은 또 이제 미꾸라지가 약간 정화작용도 한다는 말을 제가 얼핏 들은 것 같아. 왜냐면 미꾸라지가 이렇게 다 먹잖아요. 국물부터 해서 이렇게. 그러면서 미꾸라지가 있음으로 인해서 이게 음식물 분해 같은 어떤 개념이 좀 있, 나중에 찾아봐야겠네. 예, 갑자기 이제 요런 걸 보니까, 그래서 예전에 이제 그 또랑 같은데 미꾸라지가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가정에서 나오는, 예전에는 뭐 하수도가 정확하게 시골에는 없었어요. 그래서 다 이게 환경오염의 주범이 이제 뭐 축사에서 분뇨도 막 그 나오기도 하지만 가정집에서 오는 그 가정 세제하고 음식물 막 그런 거, 요즘엔 다 이게 분리해서 다 봉투에 담잖아요. 예전에는 없었어요. 그게 개한테 주거나 가축에게 주거나 아니면 그냥 바로 방류.
그래서 이제 그런 개념이었는데, 근데 미꾸라지가 어쨌든 이렇게 또랑에 많이 살면서 그런 역할을 좀 이렇게 수행을 했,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지금 이걸 보면서 느끼게 됩니다. 네. 지금 여기까지 갈 수는 없, 없는데 얘네들이 지금, 자, 요것도 약간 흘려내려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뭐 먹겠죠. 바닥에 있는 것도 뭐 다 이렇게 먹고, 먹을 게 엄청 많아요. 요즘에 또 과자하고 유통기한 지난 게 많이 생겨가지고 <laughs> 그걸 또 다 줄 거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미꾸라지들도 음, 나중에 이제 좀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환경이 좀 이렇게 너무 여기가 안 되면은 아, 저기 수영장 잡고기 양식장으로 같이 투입을 또 하는 방향도 또 생각을 해보기도 할 거고, 음, 네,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국물까지 다 잘 먹는 우리 미꾸라지들. 날씨가 추워요. 제가 지금 물고기를 옮기기 위해서 물에다 손을 담그고 잠깐 있겠는데 손이 아주 엄청나게 차갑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미꾸라지가 오늘 삼 분 짜장 먹는 영상 잠깐 보여드렸는데 뭐 얼추 다 먹은 것 같네요 벌써. 네. 자, 어저께 친구들하고 같이 또 캠핑장 가서 또 같이 즐거운 저녁 식사도 하고, 또 이 상추하고 이런 것들 덕분에 텃밭의 식자재, 식자재, 식재료 때문에 아주 그냥 즐거운 식사 시간이 됐었습니다. 자, 네, 곰치도 아주 너무 맛있게 먹었고, 네. 자, 오늘 날 안개에 운무가 엄청나게 많이 꼈네요. 원산이 안 보여요. 네. 자, 여러분들 또 오늘 하루 행복하시고요. 또 제 영상 또 심심할 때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행복한 하루 되시기, 행복한 하루 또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